준법 투쟁을 벌이고 있는 철도노조가 다음 달 5일부터 총파업에 돌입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다음 달 6일 파업을 예고한 서울 지하철 노조가 오늘부터 준법 투쟁에 들어갔습니다.
서울 지하철 이대로 멈추는 건가요? 철도노조가 다음 달 5일부터, 지하철노조가 다음 달 6일부터 무기한 총파업을 예고했습니다.
총파업은 사실 이제 우리가 처음 맞닥뜨리는 문제는 아니잖아요. 사실은 매해 이렇게 자주 일어나기도 이제 하는 일인데, 총파업이 일어나면 어떻게 될 거냐, 결국에는 시민들이 이제 불편해지는데, 예를 들면 수도권 전동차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출퇴근 시에 열차 운행 간격이 한 5분 이내로 해서 이제 자주 왔다 갔다 하는데, 거의 한 10분 정도로 2배 정도 지연이 되는 그런 상황은 당연히 맞닥뜨리는데,
태업으로 일부 전동열차가 지연 및 불규칙하게 운행되고 있습니다. 급하신 분들께서는 다른 교통수단을 이용하여 주시기.
지난 일주일 동안 1호선에 들어서면 철도노조의 태업으로 열차가 지연 운행된다는 안내방송이 들렸습니다. 사실 태업은 안전수칙을 지켜가며 준법투쟁하는 것인데요. 당장 불편을 겪는 시민들에게는 격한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2019년도에 이제 그 당시에 일어났을 때 보면은 출퇴근 시간대 전동차 기준으로 보면은 한 90에서 85% 수준으로 평상시 대비 유지가 됐어요. 정부 입장에서는 시민들의 피해를 가장 최소화하기 위해서 다양한 대응을 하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시민들 입장에서는 여전히 불편은 겪었죠, 당연히.
문제는 철도뿐 아니라 지하철도 총파업이 예고돼 있다는 상황입니다. 서울 지하철 1, 3, 4호선은 코레일과 서울교통공사가 함께 운영, 2호선과 5에서 8호선은 서울교통공사가 단독 운행하고 있는데요. 두 공사가 공동 운영하는 1, 3, 4호선의 경우 한쪽 노조가 파업에 들어가면 나머지 기관이 임시열차를 투입해 운영 차질을 최소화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양사 노조 모두 12월 초 파업을 예고한 거죠.
서로 이제 완충 역할이 좀 됐었었는데, 양 기관이 같은 시점에 동시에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단순하게 적용해도 적어도 한 30, 40% 정도가 운행률이 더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시민들이 겪는 불편은 그 전보다 훨씬 2배 이상 훨씬 더 출퇴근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죠. 훨씬 혼잡도도 높아질 거고, 그만큼 혼잡도가 높아지니까 안전사고 발생 위험률도 높아지는 거고.
실제 파업으로 이어져 지하철 이동이 힘들어질 경우 도로의 혼잡도가 함께 높아져 교통대란이 일어날 텐데요.
수도권의 지하철로 사람들이 이동을 할 때 이제 비율이 한 40%가 넘어요. 예를 들면 10%만 떨어진다 하더라도 10%의 사람들이 버스로 가거나 자가용을 탈 수밖에 없잖아요. 파업하는 기간만큼은 도로의 혼잡도도 더 높아질 수밖에 없죠.
그렇다면 파업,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핵심은 임금 인상과 인력 충원에 대한 이견입니다.
2018년 노사합의로 성과급 기준을 정상화하기로 했으나 작년에 이어 올해도 성과급 일부를 미지급하고 버티고 있습니다. 철도 현장의 안전을 위해 근무 체계를 개선하기로 합의한 4조 2교대 전환도 6년째 시간을 끌며 약속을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서울시에서 결국에는 도시철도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재정 적자가 매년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감당이 안 되고 철도는 운영을 해야 하는데 그러면은 뭐겠습니까? 인력을 효율화를 해서 비용을 줄이는 방식으로 가고,
임광균 교수님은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서 운영에 대한 자체적인 고민이 계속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도시철도 운영기관이 이렇게 벌어들이는 수입원이 있잖아요. 대부분 이렇게 표를 팔아서 버는 돈이에요. 그게 이제 서울교통공사 같은 경우에는 80%가 넘어요. 서울교통공사가 계속 마이너스 나는 게 운임이 싸서 그런다. 항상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예를 들면 홍콩의 뭐 MTR이나 일본에 있는 철도 그런 해외 사례를 보면은 운임으로만 벌어들이는 수입의 비중은 50%, 적으면 막 40%까지 내려가요. 나머지는 이제 돈을 어떻게 벌어들이느냐, 부대 사업이라는 방식으로 돈을 벌어들이는데 광고도 해당되고 상점, 부동산 개발 등등등등 다양하게 있는 건데, 서울교통공사 같은 경우에는 그게 이제 10%밖에 안 돼요. 전체 수입원 중에. 근데 이제 이런 비율이 높아지면 좋겠죠. 표만 팔아서 돈 버는 것보다는.
수도권 전체가 심각한 교통혼란에 직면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 지금 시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속히 해결책이 마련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